9월 2일 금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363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8장 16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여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0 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창세기 18장 후반부 내용입니다. 우리가 18장 전반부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실 때에 나그네의 모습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천사 두 명과 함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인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나그네들을 극진히 대접하는 내용이 쭉 나오고요. 그리고 그 나그네 중에 한 명이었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사라에게 이야기하시는 그의 또 약속의 말씀을 다시 재확인하시는 그런 내용이 쭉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18장 후반부는 19장으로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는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 내용 중에 오늘 본문은 서론 역할을 하는데, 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하기에 앞서서 당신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아브라함에게 예고를 하세요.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이제 심판할 거다 라고 아브라함에게 미리 알려주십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그 이야기를 듣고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중재하는 기회를 다시 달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쭉 나오는데요. 지금 소돔에 롯이, 조카 롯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를 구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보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쭉 그 중재하는 내용이 쭉 나오는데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아브라함 장막에서 이제 식사와 대화를 마친 이 나그네들이 소돔을 향해서 이제 가게 되는데요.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갑니다. 그런데 소돔으로 향해서 먼저 간 사람들은 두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은 남아 있습니다. 그 두 사람은 천사들이고 한 사람은 하나님이겠죠. 뒤에 보면 이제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17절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내가 뭘 하려는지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예, 19절 보면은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예, 아브라함과 그 하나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걸 다시 정확하게 짚은 후에 이제 하시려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는데 20절 나오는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예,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너무 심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소돔과 고모라를 내가 이제 심판하려 하는데 진짜 정말 확인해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정말 심판을 받을 만한지 아닌지를 확인한 후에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겠다라는 말씀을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이 하나님이 하실 일을 알려준 후에 그 다음 내용을 보면 22절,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그러니까 세 사람인데 하나님은 남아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떠났다는 거죠. 같이 있던 두 천사들은 소돔으로 향하여 먼저 가고 하나님은 아브라함 앞에 있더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다. 지금 이 개역개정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떤 신학자들은 이 원문이 거꾸로 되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 앞에 서 있다. 예, 이렇게 원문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앞에 서 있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할 거야 라고 당신의 계획을 알려준 후에 아브라함 앞에 지금 서 있는 거죠. 왜 서 있느냐? 아브라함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중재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고, 예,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을 지금 듣고 보고 그 소돔과 고모라 죄악에 대한 그런 심판을 하시려고 하시지만, 그렇지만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중재가 되어지고 그 중재함으로 말미암아 그래도 소돔과 고모라를 그래도 기회를 한번 주려고 하는, 예, 그런 지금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거든요. 무조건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언제든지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하나님께서 그 회개의 모습을, 돌이키는 모습을 보고 기회를 주시고 또 심판을 거둬가시기도 하는 그런 하나님이시거든요. 지금 그 하나님의 모습이 여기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중재의 기회를 준다. 그 말이 맞는 것이요. 그 뒤에 보면 아브라함이 정말로 중재를 합니다. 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묻습니다. 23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이게 이제 아브라함이 하는 중재예요. 의인하고 악인이 함께 섞여 있을 때에 의인까지도 하나님께서 멸하려 하십니까? 네, 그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의인은 멸하시지 않으시는 분이죠. 그렇게 말해놓고 난 뒤에 이제 또 뭐라고 그러냐면 24절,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만약에 소돔과 고모라 그 성 안에 의인이 50명이 만약에 있다면 하나님 그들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성을 멸하실 겁니까? 만약에 그 의인 50명 때문에 혹시 용서하지 않으실 겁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그것이 잘못됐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25절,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의인과 악인을 함께 죽이는 것은 잘못됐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러실 수 없는 분이라는 거죠. 예, 아브라함의 이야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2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 말대로 하나님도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거죠. 그래서 네가 말한 것처럼 의인 50명이 만약 소돔과 고모라에 있다면 내가 그 50명 때문에 그 지역을 용서할 것, 심판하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이야기를 듣고 끝내지 않고 또 물어봅니다. 27절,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지금 감히 아뢰 수 없는 존재지만 주님 앞에 감히 아뢰입니다 라고 하면서 뭘 아뢰냐면 28절요. 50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러니까 45명의 의인이 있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50명이라고 말해놓고 뭔가 조금 그 정도 50명은 없다고 생각했는지 5명을 줄입니다. 그래서 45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의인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도 끝내지 않고 아브라함이 29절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예, 40명, 10명이 줄어든 거죠. 40명의 의인이 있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하나님께서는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기서 또 그치지 않고요. 예, 30절 말씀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40명이 아니라 30명으로 또 줄입니다. 30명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래도 성실하게 대답해 줍니다. 30명을 찾으면 내가 그리하지 않겠다. 여기서 머물지 않고 31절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면 어찌하시려입니까? 20명이 있으면 그들로 말미암아 그래야지 않겠다. 그렇게까지 또 쭉 내려와서요. 이제 마지막으로 10명을 이야기합니다. 32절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50명부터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까지 의인이 만약에 10명이 있다면 어떡할 겁니까? 라고까지 아브라함이 질문합니다. 이 10명이라는 인원은 한 가족 구성원이 대략 10명 정도 되는 것으로 보는데요. 예, 한 가족을 구원할, 그러니까 롯을 생각하고 지금 계속 물어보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의인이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예, 10명이 있다고 한다면 어떡할 겁니까? 라고 해서 10명이 있으면 내가 벌하지 않겠다, 멸하지 않겠다라는 답까지 얻게 됐습니다. 굉장히 대단한 중재를 한 거죠. 소돔과 고모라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거기서 의인 10명만 있으면, 예, 하나님이 그곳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답까지 얻어낸 겁니다. 네, 여기까지 대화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과 고모라로 갑니다. 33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예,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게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이 대화를 주고받는 내용만 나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겠다라고 당신의 계획을 알려주신 내용을 듣고 중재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 소돔과 고모라를 의인 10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답까지 얻어내게 됩니다.
이처럼 이 중재한다는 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중재자의 역할을 해야 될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인데요. 항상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민감하고 그리고 세상의 흐름과도 굉장히 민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끼리만 잘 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흐름, 이 세상의 죄악, 이 세상의 어떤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관심사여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에 중재자의 역할을 하면서 이 세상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멸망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중재의 기도를 드리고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그렇게 애쓰고 수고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오늘 본문 이제 다음 본문에 나오겠지만 결국 그 의인 10명이 없어서 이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당하게 되죠. 그만큼 이 의인을 찾기가 힘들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배울 수 있게 될 것이고, 또 의인 한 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이제 깨달을 수 있게 될 겁니다. 이 말씀은 이후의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우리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채우시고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날이 참으로 귀한 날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하루하루 우리가 잘 살아내는 그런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